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법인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이제 육백오십육 강은요, 각종 개인의 어떤 활동에 대해서 소득을 지급받는 방법, 즉 소득 방법과 여러 가지 절차의 차이를 이제 근로소득, 사업소득, 기타소득, 사업장 등록에 의한 어떤 별도의 거래, 뭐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우리 안세재경저널 어, 구월 이십일자 추석 전에 그 주간에 그 표지에 이렇게 제 원전이 있는데 잘 보시면 되겠고, 그 출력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잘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clears throat> 항상 논란이 되는 문제죠. 그리고 항상 우리는 이 사람들의 고용 습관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많이 바뀌고 있는데, 자, 뭐 가장 전형적인 근로소득은 종속 근무에 의한 것이고 또 정규 근로소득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반면에 이제 사업소득은 이제 독립적인 사, 사, 실적급 사업으로서 활동 실적에 따른 보수를 받는 것이다. 기타 소득은 이제 어떤 소득이 비슷하다 할지라도 일시 우발적인 활동, 일시소득을 말한다. 그런 얘기고, 사업자 등록에 의한 것은 이제 독립사업자 등록을 통해서 매출 매입의 어떤 공식적 거래를 하는 그런 사업자를 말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때 거래 어떤 그 방, 아, <clears throat> 증빙 같은 것은 이제 근로소득은 근로소득 원천징수 지급조서, 사업소득은 사업소득 지급조서, 기타소득은 거기에 따른 지급조서, 그다음에 사업 등록을 하면 이제 매출 매입 세금계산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이런 것이 이제 끊어지는 것이다. 그리고 이 소득에 대해서 원천징수 문제가 있을 텐데, 근로소득은 이제 근로소득 원천징수에 대해서 다, 에, 매월 간이세액 조정표에 의해서 다단계 누진세를 적용해가지고 징수를 하고, 사업소득은 그냥 총소득에 대해서 총액에 대해서 삼 점 삼 퍼센트 징수하고, 또 기타 소득은 법정경비 육십 퍼센트 인정해서 사십 퍼센트 소득으로 봐서 이 사십 퍼센트에 대한 소득세율 이십 퍼센트인 팔 점 팔 퍼센트를 징수하는 것이다. 사업 등록을 하는 분에 대해서는 이제 세금계산서를 끊고 받고 하니까 원천징수 문제가 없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주요 세금 절차가 근로소득은 근로소득 연말정산 절차가 회사에서 하는 것이 있고, 사업소득은 스스로 자기가 종합소득 신고를 한다. 기타 소득도 역시 종합사업, 종합소득 신고를 하고, 사업자 등록에 의한 어떤 독립적 사업자의 거래 금액도 별도의 종합소득 신고를 자신이 스스로 하는 것이다. 는 얘기죠. 이럴 때 이제 과세 소득 노출 정도가 있는데, 근로소득은 이제 거의 전액이 노출되는 것이고, 사업소득은 이제 법정 필요 경비 뭐 이런 거 이제 해서 또 간이 경비율, 뭐 단순 경비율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걸 빼는 것이고, 기타 소득은 이제 법정 경비가 육십 퍼센트 인정이 되는 게 대부분 열거되어 있습니다. 물론 아닌 것도 있지만 대체로 그 기타 어떤 기술 소득 또 이런 것들은 다 열거되어 있어요. 육십 퍼센트로요. 그래서 꽤 높은 것이죠, 이 정도면. 그래서 사업자 등록을 할 때는 사업자의 총 매출액에서 매입원가를 다 빼고 실제 필요경비를 빼니까 이제 나름대로 매입 경비가 많으면 이제 그만큼 소득 노출 정도가 많이 줄죠. 이렇게 되고, 여기 적용세율은 이제 이 근로소득은 전액 노출된 거에다 육 퍼센트부터 사십오 퍼센트가 되는 것이고, 사업소득은 이제 나름대로 삼 점 삼 퍼센트 징수된 총소득이지만 회계 처리를 해서 회계 순이익이 나오고 여기에 대해서 육 내지 사십오 퍼센트 적용한다, 그런 얘기고, 기타 소득은 총 지급받는 금액 육십 퍼센트 필요경비를 뺀 나머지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 육 내지 사십오 퍼센트 적용하는 것이고, 사업자 등록을 한 경우는 이제 실제 기장을 외부에 맡겨가지고 회계사나 세무사한테 그거에 대한 육 내지 사십오 퍼센트 적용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사대보험 노출 정도는 근로소득은 이제 전체에 대해 사대보험을 그 그대로 노출되는 것이고, 어, 사업소득은 이제 필요비용을 공제하고 나서 차감소득에 대한 사대보험이 노출되는 것이고, 기타 소득은 법정 필요비 육십 퍼센트를 뺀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노출되는 것이고, 사업자 등록을 한 경우는 총 사업 경비나 매입을 뺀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노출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적용 현실은 근로소득은 이제 대부분의 대-, 중대기업 직장 근로자를 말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고, 사업소득은 이제, 어, 프리랜서들, 각종 소-, 부서마다 납품자, 뭐 판매자, 어떤 기획자, 디자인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부분 시간 근무하고 실적 그에 따라서 보수 직반 프리랜서가 있어요. 그 프리랜서에 하는 것이다. 네. 기타 소득은 이제 일시우발적인 이제 나름대로 산업재산권을 가진 사람들이 하는 것이고, 사업자 등록은 사업자 등록을 한 자영사업자, 독립적 자영사업자한테 적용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이와 같이 네 가지 활동과 소득에 따른 어떤 여러 가지 형태가 다르고 그 소득에 대해서 원천징수하고 과세하는 방법, 노출 정도가 조금씩 다 다르다는 걸 인식하시고, 여러분들이 자신이 그 어떤 사람하고 어떠한 형태의 수-, 어, 활동에 대한 소득 지급 방법을 정할 것인가는 세법을 네 가지를 잘 봐가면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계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